자, 곡선밖에 한 점이었습니다. 어, 예제 십육. 백오십이 쪽입니다. 음. 자, 점으로 한번 해볼게. 이제 일 콤마 칠에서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의 접선 긋는데, 음, 여기 이제 원이 이렇게 있는 거고, 영 콤마 영에 반지름 루트 오짜리 일 콤마 칠이면 한 이쯤에 있겠죠? 일 콤마 칠. 얘랑 얘를 찾으라고 하는 건데, 자, 어, 이 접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 두고, 그러면은 이제 접선의 방정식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는 오, 그치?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는 오. 그 다음 요 주황색 직선이 지금 지나는 게 뭐야? 일 콤마 칠을 지나기 때문에, 어, 얘들아, 이것만 잘하면 나중에 이제 차근차근 배울 그 중삼 새싹들 잘 하겠노 못하겠노? 어려워 죽으려고 하지 않을까? 미리 해놓는 거예요, 우리가. 응? 엑스 원, 칠 와이 원, 오, 이렇게. 음. 그 다음 이제 엑스 원, 와이 원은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엑스 원 제곱, 와이 원 제곱은 이제 또 오, 이렇게. 이 두 개 연립하면 되겠네요. 음. 됐지? 자, 엑스 원은 오 빼기 칠 와이 원 쏙, 쏙 사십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칠십 와이 플러스 이십오 와이 제곱은 오. 아저씨 뭐예요? 엑스 원 집어넣어서요. 그 완전 제곱식 나오길래 전개했습니다. 완전 제곱식 전개한 것과 여기 y제곱 원래 있었던 거. 그러면은 오십 와이 제곱 마이너스 칠십 와이 플러스 이십은 영. 오 와이 제곱 칠 와이 이는 영. 그래서 이제 y가 일 또는 오분의 이 나올 거예요. 이거 인수분해 되거든? 어, y가 일일 때는, y가 일일 땐 x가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고, 미안해. 마이너스 이고, y가 오분의 이일 땐 x가 마이너스 오분의 구? 맞나? 어, 맞죠? 어. 이게 이제 뭐인 거야, 이게? 접, 접, 점인 거야. 이게 접점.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답이 뭐냐면 여기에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는 오. 그 다음에 오분의 마이너스 구엑스, 오분의 이와이도 오. 어, 접점으로 풀어봤습니다. 아! 틀렸는데? 아니, 어디서 틀린 거야 도대체. 오분의, 오, 뭐야? Y 대신에 오분의 이 집어넣으면은. 아, 오분의 십일이네. 아, 씨. 어, 바꿔, 여기. 이렇게. 음. 하여튼. 자. 십육 다시 이 번. 너희가 편한 걸로 한번 해보세요. 음. 너희가 이제 편한 걸로. 점이 편한지, 뭐가 편한지.
님들이 편한 방법대로 하나 해보시죠. 어, 두 개 나와야 돼, 두 개. 아니, 하나만 나오네, 이거. 어? 두 개 나와야 되는데, 이거. 이것도 죄다 기울기로 풀고 있어. 답 두 개 나와야 된다, 얘들아. 어, 님들 다 기울기거든? 답 하나 나오면 알아서 해라. 원밖에 한 점에서 접선 항상 두 개입니다. 근데 m값이 하나 나오네, 님들. 음. y는, 어, 뭐, 이렇게 되나? 이제 기울기 두면은 엠엑스 마이너스 삼 엠, 아, 아니, 뭔 소리야. 미안해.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엠. 음.
D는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에 그 다음에 이제 영 콤마 영 집어넣으면은 삼 엠 플러스 육. 걔가 이제 반지름 삼과 같아지는 거죠. 이제 제곱까지 하면은 구 엠 제곱 삼십육 엠 팔십일, 아, 삼십육 이 이제 구 엠 제곱 플러스 구여서 날아가서 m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까지. 왜 이렇게 하나만 나오냐면은 이제 그려볼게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음? 마이너스 삼 콤마 육이니까 이게 반지름이 구, 반지름이 삼이니까요. 뭐 이런 상황이죠. 음. 아, 마이너스 삼 콤마 육 여기 있죠. 마이너스 삼 콤마 육. 접선이 이렇게 이제 있는 거야. 아하, 그거구나. 그거구나, 그거. 얘는 기울기가 몇이라고 말을 못해요. X 증가량이 몇이야? X 증가량이 없잖아요. 분모가 영이라 이거죠. 분모가 영일 수가 없는데. 어. 다시 이렇게 생겨먹은 애는 기울기가 영인 거예요. 얘는 기울기가 영인 거고, 그래서 아마 m값이 영이 나올 거야. 만약에 이런 문제면은. 근데 이제 이렇게 생겨먹은 애는 이제 기울기를 구할 수가 없어요. 애초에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X 증가량이 없거든. 그래서 m값이 하나 나오면 이런 상황이 꼭 끼어 있으니까 어, 따로 이렇게 찾아야 돼요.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이거 하나 집어넣은 거랑 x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쵸? 어. 음. 오, 이렇게 하면 끝이네. 음. 아, 어렵다. 오늘 내용 세 개밖에 안 배웠는데 그거네. 일단은 기울기가 안 주어져 있을 땐 기울기 m이라 두고 d는 r. 접점이 나와 있을 땐, 아, 뭐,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는 y절편은 k라 두고 d는 r 쓰는 거고, 그럼 접점이 나와 있을 때는 공식을 쓰던지, 중심이 원점이 아니면 뭐 하든지.
이제 정의대로 하든, 뭐야, 논리대로 가든지, 알았지? 수직인 걸 이용해서 기울기 찾는 거 있었잖아, 그쵸? 그 다음 이제 원 밖에 한 점에서 굉장히 어려웠는데, 음, 하면 됩니다. 휴, 그쵸? 어. 아, 빡세다. 음. 아, 이거 십육 다시 사 번을 가르쳐야겠다. 십육 다시 사 번 그려볼래요? 주어진 상황에 맞는 걸? 어? 그렸죠? 어, 미안합니다. 지금 상황이, 좀 어떤 상황이 있어가지고 자꾸 이제 딴짓하네, 내가. 미안해요. 어, 이런 거야. 이제 좀 일이 있네.
마이너스 삼 콤마 이에서 이제 여기 있고 삼 콤마 사가 있는데 이렇게 접선을 그었더니 이게 수직이래. 이걸 내가 안 가르쳤다고 하면은, 내가 안 가르쳤으면은 수직하면 떠오르는 게 뭐임? 수직하면 떠오르는 게 뭐임? 기울기죠, 그쵸? 수직하면 이제 기울기가 떠오르는데, 이제 이 문제는 기울기를 m이라 두고 m이랑 이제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원래는. 배우지 않았다면요. 내가 가르치지 않았다면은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는 건데, 자, 지금 이런 상황까지 왔지? 이거 삼 콤마 사니? 어, 삼 콤마 사. 어, 잘 봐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 이 수직이잖아, 이것도. 음, 죄다 수직이고, 이거 뭐예요? 이 정사각형이죠? 어, 이거 정사각형. 그래서 이제 뭐인 거죠? 여기 길이랑 이것들 다 일 대 일 대 루트 이지. 그치? 어. 여기 이제 루트 이 루트 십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잘 활용해서 여기 이 루트 오가 됩니다. 반지름이. 어. 답은 이제 이십 파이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이런 문제가 아마 알피엠에 있을 거예요. 알피엠에 있어서 먼저 공유를 했습니다. 오, 원이 끝났네. <laughs> 어려운 문제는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걸까? 음? 챌린지? 챌린지? 십구 번을 지금 이제 입맛 따시고 있는데, 음, 너무 오만인가? 자만인가? 아, 재밌는 거 없나? 재밌는 거? 아, 오케이, 알피엠 가죠. 아, 알피엠 가죠.
음, 배운 건 없어요. 유형 십사부터 배운 거예요. 유형 십사부터. 어. 좀 근데 표현이 좀 어렵다. 그 수직이란 단어도 썼고, 어. 문제에서는 이제 직선을 찾으라는 게 아니라 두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 하여튼 요구하는 게 맞네요. 음. 차분하게 잘 하셔야 되고, 유형 십오, 어. 공식으로 못할 것 같으면은, 공식으로 못할 것 같으면은 이제 정석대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애들이 이제 공식만 쓰는데, 위의 점 A, B라고 하니까 뭐도 가능해야 돼요. 뭐도. 원에다 직접 대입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이십이다. 이것도 하나 있어야 되는 거야. 어. 유형 십육이 좀 어려웠는데, 제발 이제 피해 다니지 마시고, 음, 피해 다니지 마시고, 이제, 아, 그거 하는 거야. 유형 십칠. 두 원의 교점을 지난다. 뭐 하기로 했어? 둘 뭐만 하면 된다고 했어? 빼기만 하면 된다고 했지, 그치? 맞아? 음. 맞습니까? 자, 그래서 체크를 해주세요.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어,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십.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십. 그 다음에 사십사 쪽. 십사, 십오, 십육, 십칠에 이십에, 그 다음 사십사 쪽. 난 분명 말했다. 어, 어? 네! 왜 이렇게 아쉬워합니까? 부족해요? 이게, 님들아, 빨리 풀려고 하지 마세요. 어. 천천히 알아가는 겁니다.